안녕하세요. 친절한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셀토스에 장착되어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combiner 타입으로 안에서 보이는 창이 안에 들어가 있다가 필요한 경우에는 돌출시켜서 그 필요한 교통정보, 주행정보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 combiner 타입의 그 헤드업 디스플레이 안에 보시면 그 차량의 정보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현재는 카메라상에 자세하게 나와 있진 않지만 이런 차량 정보가 운전자 시야에 맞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맞지 않으면 그거를 조정하셔야 되는데요. 그 조정하시기 위해서는 내비게이션 오른쪽에 보시면 셋업이라는 설정 메뉴가 있습니다. 셋업이라는 설정 메뉴를 눌러 들어가셔 가지고요. 차량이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요 차량이라는 메뉴를 들어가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 메뉴를 통해 가지고 보는 영상을 조절할 수가 있겠습니다. 보는 영상은 높이와 회전, 밝기를 조절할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보여주는 표시 정보를 또 선택해 가지고 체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속도계 숫자 또는 속도계의 색상 이런 것들을 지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셋업 창에 차량 정보에 들어가셔 가지고 조정을 하셔 가지고 안전하고 편리하게 모든 주행 정보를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보시면서 운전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이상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친절한 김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